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희 내장 편집기 말고 외부에서 편집을 한 그런 파일들에 대한 어, 처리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화면을 보시면은요, 일단은 저희 내부 편집기로 한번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즐겨찾기에서 여름이지만 비가 와서 그런지 시원하다. 이거는 저희 내부 편집기에서 만든 거죠. 그러면 이거를 메모장에서 한번 열어서 편집을 해 보겠습니다. 외부로 누르시면은 어, 등록된 윈도우에 등록된 외부 프로그램에서 이거를 열게 되고요. 그래서 뭐 메모장이 보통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메모장에서 열렸고요. 여기서 시원하다 밑에 제가 사사사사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 저장, 그리고 닫기. 이 상태에서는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뭐 메모장을 언제 닫았는지 물론 감지를 하도록 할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최대한 그런 거 그 바로바로 하지 않고, 음, 나중에 이제 게시물 열었을 때 하도록 해놨어요. 음, 최대한 그런, 음, 파일이 그 중간 저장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 편집을 메모장에서 편집을 하는데 중간중간 저장할 때마다 저희 이 프로그램에서 감지를 하면은 저희 백업 파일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그냥 편집 마치고 이 파일을 이 게시물을 새로 열 때 지금 이걸 누르시거나 아니면은 새로 고침 버튼 있으세요. 그래서 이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시면 인식을 해서 저희 내, 어, 이 프로그램에서 이거 그 반영을 합니다. 네, 디비에 저희 디비에 내용을 업데이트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사사사로 표시가 됐죠. 물론 요거를 누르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사사사가 없던 부분은 자동으로 백업해서 이 아래쪽에 표시가 되게 보이십니다. 네. 그리고 구조, 내부 구조는 요 누르시면요. 어, 이렇게 작성된 문서, 그리고 이 백업 파일은 사실 그 이건 메인, 메인 게시물이고요. 메인 게시물에 메인 게시물 요 제목으로 된 폴더 안에 저장이 되어 있으세요. 근데 백업 파일은 앞에 백업가 붙어가지고 저장이 되게 되고요. 만약에 첨부 파일을 여기다 추가를 하신다. 그럼 첨부 파일 위치랑 사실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눌-, 다시 파일 저장된 위치를 보면요. 이렇게 첨부 파일과 이 백업 파일이 같이 폴더에 조-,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